오호, 호랑이도 잘 받는다. 새알도 잡고 호랑이도 잡고. 아! 아! 이거 뭐야? 아! 아! 잠깐만요. 아! 잠깐만. <laughs> 아! 아! 호랑이한테 된통 당했네. 씨. 자, 그러면 이제 브루스 성으로 가겠습니다. 브루스는 됩니다. 음, 이름이기 때문에. 고유명사, 고유명사기 때문에. 자, 처음에 시작하면은 일단은 이 호랭이도 잡아야 돼요. 이 호랭이가 가장 무섭습니다. 이 호랭이. 으, 으. 그리고 여기 잡고 호랭이가 나와요? 네, 안녕하세요. 끝! 자, 됐다. 으짜, 으짜. 그렇지. 그 다음에 호랑이. 그 다음에 라슈. 비행. 으. 으, 피해. 요거 잡아. 여기 세 마리 나오던가? 여기 아니지, 아직. 자, 여기서는 한 발 쏘고 가면 됩니다. 체력을 안 먹어도 돼요. 빠바밤, 빠바바밤. 여기서도 이 비행을 타고 요 녀석을 무시하면 됩니다. 빠바바바밤. 그 다음에 사라지는 발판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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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빠바바바바바바바. 지금! 그렇지! 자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음, 요게 좀 깎였기 때문에 요거를 채워주고요. 아니, 근데 아홉 개라서 상관없습니다. 어, 조심해. 이거 확 떨어지면은 저 자식한테 맞는다. 자, 첫 번째는 이 물파도, 음, 요걸로 하면 됩니다. 이제부터 뛰어야 돼요. 아야! 아니 뭐야, 뭐예요? 왜 따라와요? 왜 따라와요? 그렇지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두목 잡았고요. 두 번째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를 깼다. 두 번째다. 자, 이 두 번째, 여기는 왼쪽으로 가야 돼요.
빠바바. 기를 모아서 탁! 짜! 아! 아! 여기서는 그 저거 됐다? 나중에 하지 뭐. 아니! 요 녀석만 잡아. 아! 아! 잠깐만요. 새알이 너무 강력해요. 으, 으, 에비. 그렇지. 그거요? 튕겨내지 않아요, 그거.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체력이 차면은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아니! 더 이상 나오지 말라고. 에이, 봐봐, 이거 위험하다니까, 이거. 피하고, 피하고, 쏘고, 피하고. 빠빠라바바. 옛날에는 저 위에 있는 저거를 먹었는데, 어, 완벽한, 완벽한 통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. 오호, 호랑이도 잘 받는다. 새알도 잡고, 호랑이도 잡고. 아! 아! 이거 뭐야? 아! 아! 잠깐만요. 아! 잠깐만. <laughs> 아! 아! 호랑이한테 된통 당했네. 씨. 여기 뭐였지, 두보? 아! 그 보호막이었지? 빠빠빠라빠라빠 빠빠빠라빠라빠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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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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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오, 위험한데 이거? 안 죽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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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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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서웠다. 아, 씨. 와, 너무 무서웠다. 와, 씨. 저기 맞았으면 죽었을걸 아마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따닥을 해야 돼. 따닥, 따닥. 이 따닥이 중요합니다. 따닥. 가득 채워서 따닥. 안 되면 따닥. 안 돼도 따닥. 따닥. 왜, 왜, 왜 안 맞았지? 됐어. 자, 여기서 해골 조심. 무서워. 아! 아니, 왜, 이게. <laughs> 아니, 저게 왜? 자, 여기서 요 녀석을 잡고, 요걸로 바꾸고, 요걸로 뛰고, 그대로 갑니다. 빠라밤빰, 티귿. 그 다음에 다시 바꾸고 슉. 이 녀석 잡고 뛰어서 이 녀석 잡고. 자, 천천히 안전하게 가자. 으, 으. 그렇지. 지금이야. 그렇지. 미끄러지면서 한 번 더 미끄러지고 이 녀석을 잡으면서 갑시다. 으, 으. <laughs> 더럽게 안 죽네 진짜. 아니 또 나와? 목숨이 왜 또 나와? 진짜 많이 나온다 목숨. 뭐야? 잠깐만요. 여기 세 번째 뭐였지? 아, 너지? 저거 저 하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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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조심해야 돼요. 어, 저거 하얀 거 하얀 거 저거 조심해야 돼. 어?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냐고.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어요? 왜 뛰냐고. 됐어. <laughs> 거리가 괜찮았던 것 같았는데 저걸 뛰네. 자, 브루스 성의 마지막. 어... 여기는 발판을 하나씩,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다 깨면 됩니다. 이제 딱딱 딱딱 따락딱딱 딱딱딱 딱. 에? 잠깐만요. 오, 다행이다. 에. 어, 뭐야, 왜 이래? 아! 잠깐만요. 고장났어. 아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브루스요? 브루스는 브루스로 한다고 했는데? 아, 고유명사예요, 고유명사. 자, 그러면은 이제 비트로 가겠습니다. 비트도 어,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아니, 진짜가 나타났어. 아, 소환 못했다. 비트야, 공격해! 비트야! 비트 공격! 비트 공격! 한 번 더 공격! 비트 공격! 비트 공격! 공격! 비트 공격! 아, 비트야, 나 죽는다!
어, 어, 이거 죽여버렸다. 아, 죽여도 되는구나. 저 이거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맨날 그 체력 그 한 칸 남겨놓고 맨날 그랬었거든. 음, 되는구나. 어. 완벽한 통을 먹고 모든 무기 체력을 채웠다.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거 그 뭐야, 그 와이리 연구실 여기서 나와요. 나오긴 해. 빠라바바라바밤 빠라밤. 자, 첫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.